오늘 8월 25일 정식 하드코어 서버가 북미와 한국에서 동시에 열렸습니다.
번개불에 콩 볶아 먹듯이 빠르게 편집해봤어요.
북미 하드코어 서버의 분위기는 어떨까요? 1렙부터 10렙까지 올리면서 구경해보아요.
Anybody knows the server name or where it is?
It's on the server page. At the bottom, there's a tab for hardcore servers. I'll be there whenever I hit 60. Must finish.
Wow, good luck, Darius. You're 51, yay! This was my highest level and leaving here for another life. Bye, people!
깜지 5호는 과연 몇 렙이었을까요? 북미 시대섭에 들어가면 밑에 이렇게 하드코어 탭이 생겼습니다. Defiance Pillager, 대피하지단 강탈자 섭과 Skull Rock, 해골망치 섭 두 개가 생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냥 위에 걸로 선택할게요. 접속! 현재 대기 순위 259명, 예상 대기 시간 4분 소요 예정입니다.
세 갈래 머리 깜지법사 이를 수 없소.
경고 문구가 뜹니다. 본 플레이 약관에 동의하면 사유를 막론하고 캐릭터의 영구적인 죽음에 동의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연결 해제, lag 현상, 서버 강제 종료, 게임 플레이 오류를 포함하며 상호 합의가 전제된 플레이어 간 전투 활동, 즉 맞고라를 뜻하나 봐요. 의도적으로 플레이어 간 전투 상태를 활성하여 사망할 경우에도 게임 플레이의 일부로 간주됩니다.
어떻게 죽어도 항의하지 말라 이 소리입니다.
Their city. As a gnome of proud standing, it falls to you to answer the challenge and lead your curious people to a brighter future.
와, 사람 많다. 공식 서버에 공식 깜지.
바로 왕! 트로그 일족 죽이고 왕!
See you soon.
퀘 완료하고 왕!
Off with you. Safe
머그잔 가져가고 왕! 멧돼지 죽이고 왕! 북미 분들의 각오도 대단합니다.
우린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친구.
말하다가는 죽는다고. 조용히 하고 생존이나 하세요.
나 죽을 때까지 로그아웃 안 할 거야.
Let it go, let it go. 올 때마다 반하네.
가축보호회 같이 하실 분 없어요.
하드코어에서 금지예요.
파티하면 $50 벌금 나옴.
여러분, 이거 잘못된 정보 같아요. 장난하는 걸까요? 그동안의 하드코어에서는 파티 플레이가 금지돼 있었는데 정식 서버에서는 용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잘못 알고 있는 거라면 알려주세요. 댓글로. 북미에는 newbie도 많습니다.
제일 가까운 직업 상급자 어딨어요?
다르나서스, 달라란, 충북 음성,
오그리마, 다드딩고.
덴망진창을 구경하는 즐거움. 맥주 배달하고 왕! 아이언포지에도 들어가 봅니다. 보시다시피 거래창이 매우 활발해요. 사고팔고 난리가 났습니다.
어, 하급 마실봉. 이건 사야 돼.
Lesser magic wands 10 silvers. I'd like to buy one.
I'm buying as well.
알고 봤더니 WTB는 삽니다. WTS는 sell, 팝니다. 귀 다시 보내서 이번엔 살 거예요.
15 실버 맞죠?
가죽 다 팔아.
Me like it like it making 15 silvers with all my leathers. 어떡해. 19% 모자라. 두뇌 풀가동. 무두질용 손칼 팔아. 주머니가 비어서 점프가 더 잘 되네. 15 실버 하급 마술봉. 야호! 이렇게 거지가 되었습니다.
Quite an experience.
골볼라 채석장 트로그들을 죽이고 우왕! 9렙이 되었습니다. 다시는 만나지 않았으면 했던 게릭 패드풋.
난 오두막에서 10발자국 이상 안 나가봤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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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왜 안 돼? 일단 가면 먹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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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뭐야? 어? 어이, 그새 제니 됐단 말이야? 몇 초 만에? 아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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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어? 아, 왜 이렇게 쟤 또 나왔어? 어이, 게릭 패드풋 지금 3명째입니다. 죽여. 마법봉이 있으니 다행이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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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아, 저 핫 소리 너무 싫어요. 또 나왔어. 몇 마리째야? 어? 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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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아, 네, 님이 좀 쳐주세요. 제가 마법봉으로 도와드릴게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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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또 나왔어.
팡! 팡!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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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아, 요번에 먹겠. 아, 아, 아. 클릭 클릭. 절대 먹을 수 없어요. 이 상자는 영원히 먹을 수 없는 상자야.
하드코어 공식 서버에는 공식 꼬꼬닭이 필요합니다. 어서 나오라고 친구. 뿌약 빡빡빡빡빡. 옳지. 어디 내 친구 꼬꼬닭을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나와라. 어딨어? 내 꼬꼬닭 어딨어?
공식 꼬꼬닭 나왔어요, 오바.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지만 너는 나에게 하나뿐인 꼬꼬닭이야.
나에게도 깜지는 하나뿐이에요, 꼬꼬닭.
Be careful.
제가 구독 중인 북미 유저 채널에서 좋은 답글을 가져왔습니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좋은 말씀 전하러 왔습니다.
점프 조심, 동굴 조심, 경비병 조심, 폭젠 조심, 자리 비움 조심, 깊은 물 조심, 멀록 조심, 힐스브레드 각종 roamer들 조심.
여러분 이거 허투루 듣지 말아요. 제발.
제가 하나만 더 덧붙이자면 자만 조심.
자신감이 붙습니까? 죽음이 기다립니다.
한국에서든 북미에서든 여러분의 하코 인생에 즐거움이 가득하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